안녕하세요.
쿠메티비입니다. 와!
와!
여러분!
수능 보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드디어 수능이 끝났습니다. 어, 수능을 보느라 고생하신 수험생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근데 수능이 끝났지만 입시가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 수험생 여러분들이 싱숭생숭하거나 뭘 할지 모르겠는 그런 마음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수능이 끝나면 뭘 하면서 놀거나 뭘 하면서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고 남은 입시에 준비를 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가볼까요? 고고링!
그러면 저는 수능 끝나고 과연 어떤 기분이었는지, 바로 수능 끝나자마자 놀기 시작했는지 이 부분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려 하는데요. 사실 저는 수능이 끝나면은 진짜 와, 너무 후련하고 진짜 그냥 다 끝난 것 같고 그런 기분일 줄 알았는데 막상 끝나고 나오니까 약간 찝찝하고 약간 엥? 이게 맞나 싶고 뭔가 그냥 모의고사 하나 보고 나온 기분이고 생각만큼 막 수능이 끝났다고 해서 그렇게 후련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수시로 들어온 케이스여서 아무래도 면접도 남아있고 학교 대학 발표까지도 기간이 꽤 오래 남아있다 보니까 뭔가 막 기분이 좋지만은 않았던 것 같아요. 너는 어때?
음, 저 같은 경우도 저는 정시로 들어왔는데 수능이 끝나고 나서 바로 가채점표를 이용해서 채점을 하다 보니까 수능이 끝난 후에 후련함보다는 그 채점 결과에 대한 압박이나 그리고 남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원서 전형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저를 조금 힘들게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규리야, 넌 수능 끝나고 기분이 어땠던 것 같아?
어, 나는 수능 끝나고 딱 학교를 나왔을 때 그 기분이 아직까지 엄청 생생한데 나는 총 두 번의 수능을 쳤어. 어, 첫 번째는 어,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쳤고 두 번째는 내가 재수를 해서 재수를 하고 어, 스무 살 때 쳤던 수능인데 일단 첫 번째 수능 때는 내가 수능장 안에서 몸이 안 좋아져가지고 어, 정말 힘들었었어. 그래서 딱 나오자마자 뭔가 아쉽고 그런 기분보다는 아, 그냥 그래도 끝내서 다행이다. 오늘 당장은 쉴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좀 안도감이 컸던 것 같아.
너 되게 긍정적으로 사고한다. 나 같으면 너무 아쉬웠을 것 같아.
어, 그게 아쉬움이 뒤늦게 어, 밀려오기는 했는데 당장의 기분은 그냥 안도감이었어. 그리고 딱 그 학교를 나왔는데 어, 밖에 딱 노을이 지고 있고 그래서 되게 어, 센치해지고 아, 뭔가 평화롭다 이런 생각이 들었지. 그리고 두 번째 수능은 내가 두 번째 수능 치는 것 자체를 정말 무서워했어가지고 사실 수능 점수에 대해서 엄청난 압박감을 가지고 있지도 않았어서 그냥 수능을 딱 치고 났는데 어, 괜찮게 잘 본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아, 다행이다. 끝나서 좋다. 아, 후련하다.
오.
라고 하고 바로 친구들한테 야, 나 수능 끝났어. 이렇게 카톡하고 그래가지고 두 번의 수능 다 막 그렇게 엄청 아쉽고 후회가 남고 그러지는 않았던 것 같아. 마냥 좋았던? 응. 너는?
근데 나는 너랑 완전 반대였어.
어.
허무한 게 너무 컸고 후회도 되게 많이 됐거든. 사실 후련한 감정도 그렇게 크지 않았던 게 난 수시파다 보니까 수능 뒤에 면접 일정들도 남아 있었고, 그리고 난 수능이 엄청 중요하다기보단 면접이 조금 더 중요한 상태라서 수능이 끝나서 그렇게 막 후련하지가 않았어. 근데 허무했던 건 내가 거의 수능 직전에 이제 최저가 그렇게 높지 않았어서 수능 공부를 되게 놔버렸단 말이야. 이 단기간 동안 내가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근데 막상 수능을 딱 끝내고 나오니까 그 단기간이라도 열심히 할 걸이라는 후회가 되게 많이 들더라고. 그래서 약간 내가 한 번 더 수능을 보게 된다면 내가 아무리 적은 시간이 남았어도 끝까지 최선을 다했을 것 같아. 그거에 대해서 좀 후회가 남았기 때문에. 그리고 약간 나의 십이 년이 벌써 끝났구나. 약간 이렇게 끝나는구나 하고 진짜 허무하고, 날씨도 추우니까 더 허무하고, 그리고 나는 또 혼자 배정을 받았어, 그 학교에. 그래서 혼자 쓸쓸히 나오는데 뭐 진짜 그냥 막 후련하다, 끝났다 이것보다 허무하고 후회가 조금 많이 남았던 것 같아.
음. 그렇지. 보통 이제 수능 끝났다 하면 아, 조금 더 열심히 해볼 걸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음, 딱 그런 상황이었구나.
그래서 난 너가 아쉬움이랑 이런 게 안 남았다 그래서 좀 부러운 것 같아.
음.
그럼 저는 뭔가 수능 끝나기 전부터 막 하고 싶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꽤 많았는데요. 어, 가장 먼저 하고 싶었던 거는 일단 영화, 드라마 못 봤던 거를 일단 다 몰아서 봐야겠다. 이걸 생각을 했는데 사실 제, 저는 학교를 다니면서 친구들에게 이미 이렇게 주섬주섬 들은 것들이 많았기 때문에 막상 넷플릭스를 켜서 보니까 뭔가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고 그닥 재밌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생각한 게 저는 걷는 걸 진짜 좋아해서 산책을 진짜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뭔가 수험생활 때는 너무 긴 시간 동안 산책에 시간을 허비하기에는 뭔가 시간 낭비란 생각이 많이 들어서 산책을 많이 못했는데 수능 끝나고부터는 날씨도 꽤 선선하고 하니까 따뜻하게 입고 집 주변 산책을 정말 많이 하고 산책하면서 노래도 진짜 많이 들었습니다. 너는 주로 뭐 했어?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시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이제 생활 패턴을 수능에 맞게 일일이 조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나는 수능 보기 전에 항상 일곱 시에 일어나서 밤 열두 시에 자는 이런 생활 패턴을 유지하고 있었어. 그런데 이제 수능이 끝나고 나니까 내가 원하는 시간에 자고 내가 원하는 시간에 일어나는 게 너무 좋아서 항상 늦잠을 자고 항상 늦게 자는 그런 습관을 들였었던 것 같아요.
너는 수능 끝나고 뭘 했니?
어, 나는 수능 치기 전에 엄청, 아, 난 수능 끝나면 뭐 할 거야, 뭐 할 거라고 다들 생각을 많이 하잖아. 너도 많이 했지.
당연히 많이 했지.
그래서 나는 당연히 내가 생각했던 걸 다 할 줄 알았다? 그런데, 어, 들어봐봐. 난 일단 첫 번째로 내가 무조건 운전면허를 딸 줄 알았어. 수능 끝나자마자, 아, 나는 운전면허를 따서 운전을 하고 놀러 다니는 멋진 어른이 될 거야.
어, 이렇게 가죽 자켓 멋있게 입고 <laughs> 후진 후진.
어! 이렇게 딱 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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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막상 수능이 끝나니까 너무 만사 다 귀찮은 거야. 그냥 에 집에 있는 게 너무 좋고. 그래서 아직까지도 운전면허를 따지를 않았어.
난 따찌롱.
<laughs> 자, 주은이 운전면허 여기 띄워주세요.
<laughs> 운전면허 여기 첨부해 주실지 모르겠지만 한번.
어.
<laughs>
어, 그래서 난 운전면허를 딸 줄 알았는데 운전면허를 아직도 못 땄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가 그림 그리는 걸 진짜 좋아했거든? 그리는 거를 어, 진짜 좋아하고 어, 난 나름 잘한다고 생각했어.
어, 맞아. 어, 그래 잘 그려. 내가 봤는데 진짜 잘 그려.
어, 그래가지고 그림.
여기 혹시 그림도 첨부.
그래가지고 나는 그중에서 특히 막 미술관 가서 유화 작품 보는 걸 되게 좋아했어가지고 아, 수능이 끝나면 시간이 많으니까 유화를 배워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난 그걸 정말로 할 줄 알았어. 근데 그것도 막상 <laughs> 뭔가 너무 자유로워지니까 그것도 귀찮아졌나 봐. 그래서 아직 해보지를 못했는데 꼭 해보고 싶고, 세 번째로는 내가 재수할 때 어, 몸이 좀 안 좋았어가지고 좀 체력을 키워보자 해서 의사 선생님이 나보고 살이 찌우라고 하셨어.
음, 음.
어.
그래서 내가 왜 그때 좀 말랐었거든? 그래서 한 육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이렇게 확 찌운 것 같아. 하루에 막 다섯 개씩 먹고. 그래서 일부러 진짜 증량을 했는데 나는 되게 열심히 내가 운동을 하면서 막 아침에 조깅을 하고 헬스장에 가서 막 운동을 하고 그러면서 살을 뺄 줄 알았는데 막상 그것도 귀찮은 거야. 그리고 하루에 원래 다섯 개, 여섯 개씩 먹다가 세 끼만 먹으니까 자연스럽게 어느 정도 빠지는 거지.
오.
그래서 내가 약간 어? 어? 일부러 그렇게 뺄 필요가 없겠는데? 라고 생각을 해서 그것도 하지를 못했어.
근데 사실 규리가 이렇게 앉아 있어서 모르겠지만 일어선 걸 보면 키도 크고 굉장히 날씬해요. 거의 모델 그겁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laughs> 근데 너는 한 게 없네 그냥 하고 싶은 것만 있고.
아니, 하고 싶은 거 정말 많았는데 막상 한 건 이제 그냥 친구들이랑 여행 가고 뭐 술 먹고 <laughs> 집에 누워 있고 맨날 새벽 세 시에 자고 이래, 이랬지.
아, 어 맞아요. 생각보다 하는 게 없지.
음, 그럼 주은아 너는 뭘 하고 싶었고 뭘 했니?
일단 나는 나도 규리랑 마찬가지로 살을 빼고 싶었는데 사실 나는 살을 찔 필요는 없었어. 근데 보통 공부하면 살이 오히려 빠진다는 사람들이 많은데 난 스트레스를 좀 먹는 걸로 푸는 편이었어서 수험 생활을 하면서 거의 십 킬로그램 가까이 쪘던 것 같아.
아,
그래서 이제 성인이 되기 전에 아, 날씬했던 나의 이전 시절로 돌아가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스무 살 되자마자 살을 쫙 빼고 싶었는데 사실 나도 못했어.
어.
아직 이제 한 십 킬로그램 중에 한 삼 킬로그램 정도밖에 못 뺐고 아직 칠 킬로그램를 더 빼야 돼.
음.
두 번째로 뭐가 하고 싶었냐면 내가 요리하는 걸 되게 좋아했어. 왜냐면 코로나 때문에 집에 갇혀 있다 보니까 식사를 매번 부모님이 해주시는 밥이나 배달 시켜 먹기 좀 지루해서 가끔 내가 해 먹었단 말이야.
오.
근데 이제 수험생활 때는 요리에 그렇게 많은 시간을 투자하면 당연히 엄마한테 잔소리 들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잔소리가 없는 수능 때 막 김장도 하고, 내 혹시 첨부가 된다면 <laughs> 여기도 또 김장한 사진을 첨부해볼게. 김장도 하고 뭐 맨날 뭐 김치 수제비 막 끓이고 맨날 요리 연습하고 엄청 요리 많이 했던 것 같아.
와.
그래서 이거는 좀 실천한 것 중에 하나야.
어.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좀 하고 싶었던 건 사실 이거 말하기 조금 말할까 말까 촬영 직전까지도 애들한테 물어봤는데 사실 나는 고백을 하고 싶었어. <laughs> 음.
어, 무슨, 어떤 고백이었어?
그러니까 나는 일단 부모님이 좀 대학 가기 전에 연애하는 걸 좀 반대하는 편이시라서 좀 그 얘기를 듣다 보니까 세뇌 당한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나라는 사람 자체가 워낙 다른 것보다 항상 공부가 우선순위였어.
음, 그렇지.
그냥 뭐 인간관계보다도 공부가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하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고등학교 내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도 마음을 숨기기에 급급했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laughs> 맞아.
음, 슬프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공부가 우선순위일 필요가 없잖아.
어,
그래서 이제 나의 숨겨왔던 마음을 고백해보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이건 하지 못했었던 것 같아.
그렇지. 아,
그냥 하고 싶었다고 말하고 싶었어.
그치.
하지만 안 한 걸 후회 안 한다고 말하고 싶지만 사실 대학 온다고 그렇게 쉽게 남자친구가 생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하고 싶으면 하고 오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하고 싶으면 하세요.
<laughs> 네, 대학 가서 <laughs> 내 번호 대학 가서 남자친구 생긴다는 거 좀 한 구십구 퍼센트 뻥이기 때문에 하고 오세요.
지금 당장. 전화번호 몇 번.
저처럼 미련 남기지 말고.
저는 제가 하고 싶었던 일들과 아니면 제가 실제로 했던 수능 끝나고 했던 일들 중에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일이 있었는데, 가장 큰 거는 제가 그 코바늘이랑 털실을 가지고 네잎클로버 만드는 그 영상이 유튜브에 찾아보시면은 그게 다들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세요. 그럼 그걸 왜 만들었냐면 일단 약간 살짝 심신의 안정 <laughs> 느낌이 있기도 하고, 그리고 뭔가 네잎클로버니까 약간 행운이 있을 것 같잖아요. 그래서 수능 끝나고부터 합격 발표가 나오기 전까지 한 서른 개는 만든 것 같아요. 네잎클로버. 그래서 주변 친구들한테도 나눠주고 그 열쇠고리를 만들면은 되게 귀엽거든요. 그래서 전 네잎클로버 만들었던 게 가장 기억에도 남고 여러분들께도 추천드리고 싶고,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산책하는 것도 뭔가 생각 정리하고 그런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너는 뭘 제일 추천하고 싶어?
저 같은 경우에는 수능 끝나고 아까 희연이가 얘기했듯이 영화나 드라마 못 봤던 것을 모두 다 몰아보고 이제 하지 못했던 밤새 게임하는 거라든지 이제 친구들과 여행 가는 거를 저는 추천해드려요. 저는 수능 끝나고 친구들이랑 여행을 자주 다녔었는데 그때 그 기억이 이제 수능이 끝나고 나서 그 후련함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여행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여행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직 입시가 끝나지 않았다 보니까 정시 전형 같은 경우에는 원서를 쓰기 위해서 각종 사이트들을 이용해서 자기의 점수를 분석하고 위치를 알아내는 그런 작업이 좀 많이 필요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진학사의 모의 원서 접수를 통해서 내가 지원 가능한 학과가 어디까지 되는지 꼭 알아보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희연이, 너 같은 경우는 수시로 들어왔는데 수시 면접이 수능 끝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 그래서 그 수시 면접 어떻게 준비했어?
음, 나는 내가 다니던 그 독학 재수학원 선생님께서 면접 준비도 같이 도와주셔서 그 부분으로 이제 생기부 기반 면접을 주로 준비를 했고, 그리고 우리 학교 같은 경우에도 엠엠아이 면접이 있었는데 그 엠엠아이 면접도 그 독학 재수학원에서 함께 준비를 했고, 그리고 우리 학교 그 입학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면접 기출 문제들이 쭉 나와 있어가지고 그걸 프린트해서 많이 읽어보고 어떤 경향으로 그 제시문이 나오는지도 많이 읽어보려고 했던 것 같아. 근데 수능이 끝나다 보니까 나도 뭔가 마음이 조금 풀려서인지 면접 준비를 막 엄청 열심히 그 전에 수능 공부하던 것처럼 하진 않았던 것 같아.
그럼 주은아, 너는 이제 고백 말고 어, 친구들에게 또 어, 추천해주고 싶은 게 뭐가 있어?
음, 우선 나는 첫 번째로 취미 만드는 걸 되게 추천해주고 싶어.
음,
아까 규리는 만사가 귀찮아서 아무것도 안 배웠다고 했지만 나는 배우고 싶은 게 되게 많았어.
음,
그래서 나는 수능 끝나고 발레, 피아노, 보컬, 댄스, 그 다음에 뭐 요리 학원도 좀 다녔었나? 그랬던 것 같고 베이킹도 하고 난 되게 많이 배우고 많이 시도를 했어.
맞아.
그래서 그 시간만큼 엄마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라고 해주시는 때가 없거든. 그래서 그때 엄마한테 학원비를 지원받아서 이것저것 배워보면서 나중에 이제 내가 성인이 돼서 할 취미 생활을 찾았던 것 같아. 사실 수험 생활이 끝나면 가장 큰 문제점은 공부할 시간이 확 줄어드니까 그 공부 안 하는 시간이 되게 공허하게 느껴진단 말이야.
음,
근데 그 시간을 취미로 채우면 되게 자기 개발도 되고 이제 그런 공허함이 채워지는 것 같아서 추천하고, 또 그다음에 뭘 추천해주고 싶냐면 자세 교정과 체력 증진을 이제 추천해주고 싶은데, 우선 나 같은 경우에도 거북목과 척추측만증, 뭐 골반 틀어짐이 굉장히 심한 사람이고 체력이 진짜 안 좋아. 나 선천적으로 체력이 좀 안 좋은데 이게 체력을 안 키우고 스무 살, 난 전적대가 있으니까 처음 새내기 생활을 했는데 너무 힘들고 몸이 아파가지고 제대로 놀지 못하는 거야.
그렇지.
그래서, 어, 그래서 이번에 새로 반수 성공해서 경희대 입학할 때는 헬스를 열심히 하고 입학했어.
생각보다. 음. 어.
그랬더니 좀 더 놀기 낫더라고. 그러니까 놀려면 체력 증진과 자세 교정을 해야 몸이 안 아프게 건강히 놀 수 있다.
노는데도 체력이 중요하다.
필요하다. <laughs> 마지막으론 십구 점 구 세에 여행을 가는 걸 추천해. 성인도 아니고 뭔가 완전히 학생이라고 할 수도 없는 그 자유로운 시기에 친구들이랑 여행을 가면은 나 처음으로 친구들과만 여행 갔다 이런 기분도 되게 들고 행복감이 되게 오래 남고 추억으로도 되게 오래 저장이 되는 것 같아.
음. 음. 맞아.
다른 여행보다. 그래서 여행은 꼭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이번엔 규리의 추천은 뭐가 있을지, 아무것도 안 했던 규리는 도대체 무엇을 추천하고 싶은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런데 나는 일단 정말 뭐 했다 할 만한 특별한 게 없어. 막 주은이처럼 취미를 찾은 것도 아니고 하긴 한데 나는 그 시간이 전혀 후회스럽지가 않거든?
음,
그냥 나는 항상 딱 그 시기 이전까지는 너무 매일매일을 치열하게 살았던 사람이라서 한 번도 그렇게 마음 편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늘어져 있었던 적이 없었어. 그래서 그냥 그런 시간을 가진 것만으로도 나는 되게 만족스러웠고 지금도 그 시간이 꽤 필요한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해.
이것도 맞아, 완전.
음. 그래서 이때까지 자기가 너무 지치게 살아왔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나처럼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아. 그런데 내가 이제 대학교 들어와서 동기들을 만나면서 어, 수능 치고 나서 뭐 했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들은 게 꽤 많은 분들이 뭐 알바나 과외 같은 걸 해서 돈을 엄청 많이 벌어 놓으셨더라고.
음,
너도 그런 걸 많이 들었지?
맞아.
어. 그, 맞아.
부자가 많아.
부자가 생각보다 많아.
<laughs> 직장인 뺨쳐.
맞아. 그리고 생각보다 대학교 들어와서도 막 동기들이랑 여행을 간다든지 뭐 놀 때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근데 그런 비용을 막 딱 처음에 새내기가 됐을 때 알바를 하면서 벌기에는 조금 버겁다고 느낄 수도 있어. 그래서 어, 알바랑 과외를 딱 그 시기에 해서 돈을 많이 저축해 놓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음.
그리고 주은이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나도 어, 친구들이랑 같이 여행을 가고 했었던 적이 있는데 그 여행이 되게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 그래서 수능 끝나고 나서 뭐 알바도 하고 여행도 가고 이렇게 놀면 참 좋겠다. 음.
근데 넌 혹시 내 개인적인 궁금증인데 어디로 여행 갔어?
나는 내가 고향이 부산이라서 서울로 여행을 갔어.
어어. 아,
그래서 되게 내가 학교를 서울로 이제 가게 될 거기도 하고, 그리고 한 번도 서울을 막 제대로 놀면서 탐방을 한 적이 없어가지고, 아, 그때 뭐 망원동도 가고, 한강도 가고, 더현대도 가고, 그냥 조금 유명한 핫플들 위주로 찾아다녔던 것 같아.
어어. 오, 망원동 나도 안 가봤는데.
<laughs> 여러분 꼭 가보세요.
네, 서울 거주 이십일 년 차도 안 가본 망원동.
망원동 가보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수능 끝나고 기분은 어땠는지 그리고 뭘 하면 좋을지 여러분들께 추천드려봤는데, 사실 수능이 끝났으니까 다들 주변에서 뭐 아직 입시는 끝난 거 아니다, 끝날 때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다 이런 말들 많지만 일단 수능이 끝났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이미 큰 고비를 넘긴 거니까 여러분들도 푹 쉬면서 자신이 좋아했던 일들 아니면은 앞으로 해보고 싶은 일들을 찾아보면서 힐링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수험 생활을 막 끝내신, 수능을 막 끝내신 여러분들에게 뭐 응원의 말, 격려의 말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수능을 끝났을 때 저도 되게 밍숭맹숭한 기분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도 그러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수-, 수능이 끝난 시점이 학창시절의 끝을 의미하면서도 또 내가 입시 후에 새로 입성할 새로운 사회에 대한 시작을 동시에 의미하기 때문에 굉장히 기분이 복잡 미묘하실 거예요. 수능 전에는 아, 수능 끝나면 기쁘고 설레고 두근거릴 줄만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그래서 실망하시겠지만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니라 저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그랬으니까 그런 사실에 대해 너무 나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시기보다도 지금만큼 자유로울 수 있는 시기가 없어요.
맞아요.
대학에 들어가면 또 거기에 따른 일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비어있는 시간을 여러분들이 새로 입성할 사회를 준비하는 시기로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고, 저처럼 열심히 무언가를 해도 좋지만 편안히 쉬기만 해도 상관없으니 여러분만의 방식대로 사셔도 아무 후회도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능을 잘 받든 못 받든 내 입시 결과가 어떠했든 그냥 이 수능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달려온 그 부담감과 압박감을 이겨내신 것만으로도 저는 여러분들을 정말 칭찬해주고 싶고 격려해드리고 싶어요. 정말 수고 많으셨고 수능 끝나고 알찬 시간 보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어, 네. 저도 이제 수능 끝난 친구들에게 한마디를 해주자면, 일단 정말 너무너무 고생이 많았고, 결과가 어떻든 간에 일단 수능 친 날이랑 그 이후에 본인이 힘을 얻을 수 있을 만큼은 푹 쉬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일단 수능을 잘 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뒤에 있는 면접이나 다른 일정들을 어, 잘 마저 소화를 하시고 충분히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푹 쉬시면 좋겠고, 그런데 저는 이제 수능을 칠 때마다 좀 어, 결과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던 사람으로서 지금 낙심하고 있을 분들에게 한마디를 해주자면, 음, 당장 너무너무 슬프고 너무 막막하고 망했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 그게 굳이 아니야, 너 아직 인생 망한 것도 아니고 뭐 그렇게 얘기해주고 싶지만 저는 그 슬픔을 너무 <laughs> 알기 때문에 아, 충분히 망했다고 많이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그리고 왜냐면 그 슬픔에도 어, 애도 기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당장 너무 슬픈데 아니야, 너 지금 빨리 낙심하지 말고 일어나서 그 다음 길을 가야지, 더 노력해야지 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경청을 하기엔 지금 너무 본인이 힘든 상태일 거기 때문에 일단 지금 그 좌절감과 낙심함과 그 슬픔에 충분히 존중을 해주세요. 아, 그래, 내가 지금 이만큼 슬프구나. 충분히 그 애도 기간을 가지고, 그리고 나서 또 스스로 조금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서 그 이후를 어, 준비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면 해요. 그래서 너무 아, 수능 망했으니까 난 다른 건 더 잘해야 돼, 뭐 재수 빨리 준비해야 돼, 이런 생각보다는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스스로에게 좀 다독이는 시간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수능 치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수능 너무 수고 많으셨고 저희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댓글과 부탁드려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